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칩스앤미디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회사에 대해서 지난번에 작년 올 연초였나요? 연초에 한번 방송을 한 게 있는데, 그때도 이제 IP, 영상 IP 관련해서 이 회사가 반도체, 자동차용 차량용 반도체도 그렇고 굉장히 중요한 기술을 갖고 있고, 그 가격, 그 가치에 의해서 작년 연말에 회사 경영권이 매각됐다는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를 인수한 쪽에서 단기간에 이 회사에서 경쟁력 있는 부분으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회사를 키우면서 이 회사를 더 비싼 가격에 팔기 위한 작업에 들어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그 기술 경쟁력은 비디오 IP라는 겁니다. 이 자동차를 놓고 설명을 드린다면 이 자동차에서 이제 사이드 미러나 백미러가 사라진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고급차일수록 이 사이드 미러, 즉 거울이 들어있던 자리에 카메라가 들어가고 그 카메라를 통해서 외부 환경을 받아들이고 그 아날로그적 그 데이터를 받은 걸 디지털로 전환시켜서 화면에 표시해서 또 그 화면 속에 비춰지는 것들을 자동차가 스스로 이해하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주변 차량이나 장애물과 거리감을 두고 안전운행을 하는 이런 외부 환경을 받아들여서 디지털 화면으로 해서 해석을 하고 데이터화하는 이런 영상을 처리하는 기술을 이 회사가 갖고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어려운 말이죠. 실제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은 ADAS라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도 적용이 되고 있고, e-mirror라고 해서 사이드 미러를 대체하는 카메라 기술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칩스앤미디어가 지금 주력으로 캐시 카우 200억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비디오 코덱 IP라는 기술입니다. 그리고 이 기존의 이 영상을 처리하는 이 기술이 보다 좀 더 발전을 해서 인공지능 IP라고 해서 그 과거에 생성된 영상 컨텐츠의 화질을 개선하고 또 그 영상 처리를 인공지능을 통해서 좀 더 인간이 보기 편하게 또 다양하게 데이터할 수 있는 그런 그 IP가 인공지능 IP고, 최근에 그 이 칩스앤미디어가 9월 달에 신제품을 내놓겠다는 제일 앞선 기술의 NPU IP라는 이게 이제 인공신경망 그 반도체인데요. 이게 이제 9월 달에 신제품이 나옵니다. 그러한 기대감으로 칩스앤미디어의 주가가 지금 자기 주가, 그러니까 자기 기업 가치 이상으로 overshooting하고 있죠. 이 칩스앤미디어가 시장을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이 자동차용, 차량용 반도체 쪽입니다. 이쪽이 전체 매출액의 한 40% 정도를 차지하고, 그리고 홈 엔터테인먼트 해가지고 LG전자나 삼성전자의 디지털 TV에 들어가는 이런 영상 처리 기술을 갖고 또 32% 정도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자, 이 회사의 지난 1분기 실적을 보면 이 라이센스를 갖고 이제 수익을 얻는 게 매출이 34억, 그 다음에 로열티가 26억, 그 합쳐서 64억 정도의 매출을 1분기에 거두었습니다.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작년 동기보다 뭐 늘어난 상태고, 영업이익도 지난해보다 소폭 증가한 상태고, 당기순이익도 당연히 당기순이익은 뭐 더블 이상 났습니다. 그러면서 꾸준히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. 이걸 숫자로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이거를 상업화해서 돈을 못 벌면 그 기술은 세계 최초의 기술이고 뭐든 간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기술이에요. 주식 투자자에 한해서. 주식 투자자들은 그 기술이 얼마만큼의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익성 있는 기술인지가 중요한 것이지, 우리가 무슨 노벨상을 타는 무슨 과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논문을 써서 그 유명한 뭐 유명 잡지에 실은 그런 걸 하는 게 아니거든요. 투자자들은 그 기업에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그 배분받는 그런 목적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회사가 한투반도체 투자 주식회사라는 사모펀드에 작년 하반기에 매각됐습니다. 원래는 텔레칩스라는 회사가 이 회사를 갖고 칩스앤미디어를 갖고 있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사모펀드에 매각을 했죠. 그리고 한투반도체 주식회사는 이 칩스앤미디어를 매수하기 위한, 인수하기 위한 사모펀드로 만들어졌는데요. 한국투자 시리우스 바이아웃 사모펀드 회사가 100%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. 자, 칩스앤미디어의 지난 1분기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는 33,000원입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는 30,000원, 3,000원을 넘어섰죠. 아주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요. 이게 이제 NPU 관련해서 그 신제품이 9월 달에 나올 거라는 신경망 인공지능 그 반도체 칩이 이제 9월 달에 나올 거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묻지마 매수가 몰리면서 주가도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그렇듯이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칩스앤미디어가 사모펀드의 경영권이 매각되면 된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 경영권을 인수한 사모펀드는 단기간, 최단기간 이 회사를 보유했다가 이 회사에 돈이 안 되는 사업들은 다 걸러내고 돈이 되는 회사로 만들어서 단기간에 매각해서 차익을 챙기는 게 사모펀드의 사업 목적이자 또 그들의 사업 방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칩스앤미디어가 지난 연말에 경영권이 매각됐을 때 이 칩스앤미디어의 경영권 매각, 즉 주가 상승을 통한 경영권 매각은 예상할 수 있었던 거죠. 물론 그러면서 또 올해 들어와서 2023년 들어와서 연초부터 불었던 인공지능 바람이 칩스앤미디어에겐 굉장히 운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쇼테이지 나는 것도 또한 운이 좋았죠. 그런 면에서 칩스앤미디어는 지금 이 사모펀드의 경영권 매각 바람, 그러니까 매각을 위한 그 작업을 차근히 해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기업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이고, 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받게 되기 때문에 칩스앤미디어는 적정 주가 이상으로 주가가 평가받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회사는 자체적으로도 실적도 꾸준히 늘고 있고 또 그에 따른 기업 가치도 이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기업 가치가 늘어나는 만큼 주가도 오르고 있고 또 경영권 매각이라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미치고 있지만, 지금 현재의 주가는 일단은 이 1분기 실적을 overshooting한 상황이고 2분기 실적도 좋아졌다면 그 2분기 실적에 대한 선반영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